한전 지금 대외 여건이 안 좋아서 솔직히 기업이 뭐 무너지진 않은데, 한전의 그 민영화 몇 배가 비싸질까? 생각보다 많이 안 비싸지죠. 왜냐하면 그 되게 뭔가 그 뭐죠? 제가 이제 한전에서도 일을 해봤잖아요. 근데 한전 분들 중에 생각보다 심각하게 여기시는 분 많이 없어요. 그리고 또 뭐 전기값이야 많이 올라봐야 한 십 퍼센트 정도 오르는 게 뭐 십 퍼센트 크지만 그렇게 오, 십, 많이 올라야 십 퍼센트고 오히려 내려갈 수도 있어요, 민영화하면. 왜냐면 그 한전이 지금 하는 일이 지금 하는 일이 사실 전기를 뭐 주-, 판매하는 일인데 이게 중요하긴 하죠. 전기를 판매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동네 대리점, 그러니까 핸드폰 대리점 망한다고 갑자기 갤럭시가 없, 삼성전자가 갑자기 무너지진 않죠. 물론 이제 약간의 교란, 공급망 교란 정도라고 보면 되죠. 똑같은 전기 쓰는데 산업용, 농사용, 에너지 절약. 에너지 절약은 뭐 에너지 절약이긴 한데 뭐 지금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한전 전기요금은 솔직히 비쌀 수가 없는 게, 아니, 지금도 사-, 생각보다 비싸요. 왜냐면 미국의 캘리포니아 그 전기요금 누진제가 이 단계인데, 어, 일 단계하고 이 단계인데 생각보다 그 하-, 소비, 그 수입 대비하면 당연히 한국이 더 비싸고 생각보다 미국도 전기세가 되게 싸요. 왜냐면 대규모의 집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수영장도 있고. 보시면은 뭐 한전 민영화 뭐 찬성한다. 민영화에서 서비스라고 주었으면 좋겠다. 근데 민영화하는 게 솔직히 미-, 윈윈이긴 한데 막 상징성이 있으니까 민영화 백 퍼센트 민영화는 안 하겠죠. 인프라, 인프라는 뭐 그 무너지진 않아요. 인프라에 일하고 싶으신 분들 마-, 원래 많아서. 사실상 지금의 전기도 사실상 지금 사실상 지금의 전기 요금도 조세죠. 그냥 전기세라고 하는데 끝까지 전기요금이라 하라 하신 분이 있는데 그만큼 이제 스스로 찔린다는 건데 지금이 세금 형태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민영화가 되면 그 오히려 낮아질 가능성이 더 높아요. 올라갈 가능성보다. 이제 그 사실대로 바라보면. 근데 이제 관련해서 뭐 정치적인 논리가 있기 때문에 이러는데 사실 한전에 어떻게 보면 한전의 그 한전의 미래는 생각보다 뭐 나쁘진 않다. 민영화 되건 안 되건.
그리고 부채 규모가 좀 큰 건 사실인데 또 한전이 그 자산, 뭐 설비 자산이 많기 때문에 이걸 뭐 나쁘게 보지도 않고요. 이 설비 자산이라는 게 각종 무슨 뭐 희한한 것들 많아요. 뭐 발전 자산도 있고 또 그리고 뭐 그 뭐 채권도 있고 당연히 이런 것들을 포함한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너무 조금 오버하는 경향이 있어요. 전기 그 요금 올리라고, 영국 요금 올리고 싶다고. 전기 요금이 뭐 올리면 어쩔 수 없지만 사실 전기요금 싼 게 좋죠. 그래야지 전기를 많이 쓰니까. 전기요금이 좀 싸면 쌀수록 좋으니까 전기요금이 조금 더 싸게 될 수 있도록 그런 걸 논의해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원하는 게 싼 전기요금이니까.